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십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잘 아실까? 하나님은 우리의 안고섬을 아십니다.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흰 머리가 몇 개인지, 머리카락 숫자가 몇 개인지 다 아십니다. 어느 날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인데 나는 이미 천국에 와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높은 빌딩보다 크고 높은 건물이 내 눈앞에 있었습니다. 이곳은 예수님이 일하시는 곳입니다. 특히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믿음과 기도를 측정하는 일이 이루어지는 곳인데 물리학자나 생물학자의 연구실처럼 각 기관과 방들이 각종 실험 도구들과 빽빽한 파일이 꽂힌 선반 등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집무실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바삐 일하시는 모습이 보이는데 예수님은 과학자 연구원 차림에 하얀색 가운을 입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책을 많이 쓰고 읽으신 학식 많은 노학자들의 전유물인 짙고 굵은 뿔테 안경을 쓰고 계셨는데 그 안경만 봐도 말할 수 없는 지식과 지혜의 권위가 느꼈습니다. 나는 문을 열고 들어가서 예수님 곁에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연구하시는 것은 성도들의 피 한 방울, 한 방울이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초고성능 현미경에 피 한 방울을 올려놓고 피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손끝 하나를 지구에 있는 누군가를 향해 뻗치니 손가락 끝이 빛의 속도로 쭉쭉 늘어나 날아가며 지구의 어느 지역, 어느 교회에 앉아있는 성도에게 가더니 예수님의 손끝이 주사바늘처럼 되어서 그 엉덩이에서 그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순식간에 피 한 방울을 채취해서 다시 그 손가락이 예수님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 옆에 서 있는 내게 그 피 한 방울을 현미경 위에 올려놓고 유리 덮개로 덮고 자세히 관찰해 보라고 했습니다. 현미경으로 그 안을 들여다보니 그 피 한 방울의 세포 속에 그 성도가 그동안 무슨 일을 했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그런 생활상의 작은 일들까지 기록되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은 어제 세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교회 다닌 지 몇 개월이 되었는데 어제 주일날 부활절을 맞아 오전 열한 시 예배 때 세례 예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다시 예수님의 손끝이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며 빛의 속도로 어딘가로 날아가더니 어느 성도의 엉덩이에 가서 병원에서 피검사하듯이 그 성도의 엉덩이에서 피 한 방울을 채취해서 순식간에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이 똑같이 그 피를 현미경에 올려놓고 관찰하시며 그는 오늘 새벽 기도할 때 그 교회 목사님이 안수기도 해주셔서 안수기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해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손가락이 지구의 어느 곳, 세상의 어느 곳으로 쏜살같이 향하고 곧 돌아왔습니다. 그 피 한 방울을 현미경 관찰대 위에 떨어뜨리시더니 내게 그 안을 들여다보라는 것입니다.
그 피 속에 유전자 코드처럼 숨겨져 있는 누군가의 생활상의 기록들이 피 속에, 세포 속에 작은 글씨로 쓰여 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 사람은 어젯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밤새워 내게 눈물로 기도한 사람이구나 하셨습니다. 쉴 사이 없이 예수님의 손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그 손은 또 세상의 어디인가로 빛의 화살처럼 길게 늘어나며 날아가서 어느 교회에 있는 성도의 엉덩이에서 눈 깜짝할 사이에 피 한 방울을 채취해 오셨습니다. 그 피를 조사하면서 이 사람은 젊은 여자 집사인데 어제 교회에서 설거지 봉사를 열심히 한 사람이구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손이 빛의 속도로 뚝딱하는 사이 어느 성도의 피를 가지고 다녀와 현미경에 넣고 보시더니 이 성도는 낙심하고 실망해서 교회 안 나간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첫사랑을 회복하고 어제 다시 교회에 예배드리러 나갔다면서 흐뭇하게 웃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손이 급히 또 세상의 땅끝으로 나가시더니 곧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현미경에 놓고 검사하시더니 이 사람은 어제 예배 때 성만찬 예식에 참여했구나. 성만찬 참여를 통해 그가 세상을 이길 영적 힘을 공급받았구나 하시는 것입니다. 마침 어제 또 우리 교회에서도 성만찬 예식을 행했던지라 더 귀를 기울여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또 우리 교회는 일 년에 두 번 성만찬 예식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냥 교회에서 정한 대로 절기에 따라 형식대로 습관처럼 수동적으로 성만찬에 참여할 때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꿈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예수님은 어느 교회에서 성만찬 예식이 치러졌는지 다 아시고 그 성만찬 예식에 진심으로 참여한 사람 중 성만찬의 능력을 깨닫고 은혜 받은 사람이 누군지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성만찬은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입니다. 성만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로 대신 마시며 예수님의 고난당하심과 죽으심과 죄 많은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 그 육체에 살에 찢기심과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에게 그 생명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의 대속과 구원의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만찬을 통해 그 의미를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여한 성도가 그 작은 컵에 포도주 한 잔과 빵 조각 하나를 먹고 마시는 성만찬을 통해 세상을 이길 영적 힘을 받았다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 새삼 성만찬의 의미를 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꿈속에서 방금 본 여러 장면과 예수님이 과학자 차림의 옷을 입고 성도들의 피 한 방울을 쉬지 않고 바쁘게 조사하시면서 우리의 안고섬을, 우리의 생각과 사상과 체질과 삶의 모습을 면밀히 관찰하며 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꿈속에서도 말할 수 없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네가 본 것을 세상에 내려가서 증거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시는데 꿈이 깨었습니다. 예수님이 꿈을 통해 과학자 모습으로 성도들의 피를 가지고 조사하시는 비유로 보여주신 꿈이지만 이 꿈을 통해 시사하는 바도 많고 깨닫게 하시는 바도 많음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기도하는지, 기도의 능력도 모르고 기도할 의미를 모르고 기도하는지 다 아십니다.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다 아십니다. 예배를 형식처럼 드리고 소홀히 하는지, 목숨같이 뜨겁게 영적 산 제사로 예배드리는지 다 아십니다. 교회에서 굳은 일, 험한 일 혼자 도맡아 하면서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봉사하는지, 깍쟁이처럼 자기만 혼자 편하려고 행동하고 상석에 앉아 대접만 받으려고 하는지도 아십니다. 차량 봉사, 음식 봉사, 설거지 봉사, 교회 출입구 안내 봉사, 예배를 돕는 것, 성가대 사역, 교사 사명 등 모두 소중하고 귀한 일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아시는 일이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피 속에 영적 유전자 코드처럼 하나하나 기록되는 일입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누가 칭찬하든지 안 하든지 교회 사역과 신앙생활 모든 면에서 예수님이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우리의 작은 믿음의 생활상 하나하나를 측정하고 평가하셔서 그 응답의 때를 정하신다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릇은 준비 안 되었는데 더디 이루신다고 원망하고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고 인격도 믿음도 기도 분량도 꽉 채워졌구나 하고 칭찬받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